잘 흐르고 있네, 본게. 몸에 기운 당기고 잘.
국민학, 국민학교 졸업하고 송광사 갔잖아요.
음, 음, 음. 송광사.
음. 그런데 이때까지 스님한다, 이거.
나가 얼마나 됩니까?
지금 육십세 살인가?
적네, 내보다는.
음.
제가 올해 칠십둘이거든요.
야, 그래도 몰라. 나, 나는 지금 원공 그럴 때 사도, 뭐, 뭐, 자고 사도, 나, 마, 날마 좋은 날만, 마, 좋게 뭐, 이러면 내가 그, 가거든.
음,
가는데도, 우리, 요, 그, 요, 막, 막내하고, 이거, 그만, 친구 맹구로 막 이리, 이리 됐거든.
음, 음,
나가 둘이 갔다가.
음, 음,
막내 말도 본 거야. 요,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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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고, 막, 이거 해가지고, 뭐, 그런 해가지고도, 막, 써주면 몇백만 원 쓰기고, 그거 잘 버린다 그러더라.
음, 음, 음. 글하고 그림 뭐,
음, 이런 거로. 저는
그 재주가 있는 모양이도.
이제, 그, 이제 학교는 이제 국민학교 나왔고, 요 일반은.
음, 음, 음. 예전엔 다 그렇다니까. 음,
그런 게 이제, 이제 제일 이제 대학, 이제 학교로 간 게지, 이제 뭐 그때부터 내, 그, 땡겨가지고,
음, 음. 그래, 스승을 잘 만나면 출세 빨리 하고 그래. 그것도.
내가 저, 해인사
음,
구석구석을 내가 안, 차, 안 가본 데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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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인사 왜 갔느냐? 저거 큰아버지가, 저거, 큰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저기 해인사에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그나 지금 그 스님이 형님의 친, 친동생 아이게 사촌이나 뭐, 뭐, 어, 어, 어.
친동생은 나이지. 친동생은, 친동생은 나이인데도, 저건 친동생 이상이지.
이상이지, 그래.
그만큼 이제 우리가 참 어릴 때도,
어, 어, 음, 음. 그래, 알았습니다. 예.
저거, 그런데, 저, 좀, 조계종에서도 좀 높은 자리에 있었다 하더라고.
음, 음. 그렇겠지.